안녕하세요. 자, 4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바둑 두는 속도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군요. 빨리빨리 이제 끝내자. 그런 뜻이죠. 요새 제가 소목 33을 좀 자주 두고 있습니다. 실리지향적인 수죠. 아무래도. 집으로 바둑을 끝내겠다. 굳이 전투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일단 뭐 30집 챙겨놓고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이것도 아예 찌르고 여기 젖혀 이어버리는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나와서 끊는 건데, 자, 막으면 그냥 젖혀 이어버리죠. 이거를 찔러 놓는 이유는 이제 그냥 젖혀 이으면 흑한테 이쪽을 막히거든요. 그게 조금 아픕니다. 아, 이걸 막았네. 일단 사활은 걸리는 형태가 아니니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이제 끊어서 전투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판단. 일단 하나 정도 끊어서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나? 아, 끊었는데 거기를, 이거는 여길 젖히는 수가 좀 아프지 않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쫙 기어야 되는데 상대가 그냥 늘고 뛰는 것만 생각한 것 같은데, 이렇게 눌러가는 형태가 나오면 일단은 기분이 좋습니다. 백이. 뭐 막으려고 하는 수읽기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깔아버리는 거죠. 지금 막 어차피 이거 젖히고 이제 빠진 있는 게 선수니까 흑은 살아있거든요. 그럼 이 타이밍에 이거를 넣을 필요도 없이 자, 날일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자, 뭐 또 한 칸 뛰고 좌변 쪽을 키워가겠다는 얘기죠. 밀고 이쪽을 한 칸 뛰면서 삭감을 들어가도 되지만 그냥 걸쳐서, 어차피 여기는 뭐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별로 두려울 게 없거든요. 붙이고 한 칸을 지금은 뛰는 게 좋아 보이네요. 어차피 두고 싶었는데 상대가 약간 도와주는 느낌. 물론 이제 이쪽 상변 쪽으로만 놓고 보면 악수지만 이건 뭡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거는 뭐 흑이 손해죠. 가만히 냅뒀으면 차라리 맛이라도 좀 있는 건데 지금은 아무 맛도 없고, 이거 뭐 빠지면은 뭐지 이거? 젖혀 있는 게 선수라는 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그냥 붙여서 가야 되나? 뭐 붙이는 게 낫겠네요. 어차피 빠지는 건 선수가 안 되니까. 붙여서 하나라도 더 맺거나 이거 젖혀 있는 거를 선수를 안 당하죠.
자, 그 자리 일단 입구자 정도 가서 다음에 들어가겠다. 받아라 이거죠. 그 다음에 3-3을 들어가는 게 가장 깔끔한 진행처럼 보여지고요. 아니면 이제 뭐 양걸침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은 여기 막아서 아예 여기가 이미 백이 중앙으로 진출을 해놨기 때문에 끊기는 게 두렵지가 않다 이거죠. 아, 이렇게 두네 여기서. 자, 입고 그냥 뚫어갑니다. 아, 이거 선수다 이거죠. 오케이. 이거 어떻게 받아야 돼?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이어야 되나? 이으면 이거 두고 또 단수 치고 한 칸 뛰는 게 또 기분 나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렇게 받아야 되나? 뭐 어떻게 받아도 사활이 걸리는 형태는 아닙니다. 아니면 이걸로 그냥 여기 잡을 걸 그랬나? 이건 왜 결정을 안 해놔? 이거는 이거 먹으면 되니까. 잠깐만요. 뭐지? 살아있는 돌을 한 번 더 놨네. 지금 이건 살아있었죠.
하나, 둘, 셋,
한 집짜리 둔 겁니다 지금. 자, 날일자 가서 통으로 먹기. 18집 반 우세. <clears throat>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약간 손해본 거. 이거 약간 손해 같다. 여기 둘 걸 그냥. 이거 손해네요. 그냥 밀고 들어왔을 때 손해네. 아닌가?
하나, 둘, 셋.
이거 붙이고 그냥 늘어도 탈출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이쪽 부분에서 뭔가 맛을 노려야 되는데 지금 너무 백이 단단한 그림이라서 일단 사이즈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기서는 뭐 입구자 정도 가주면 이런 식으로 쫓아가면 자연스럽게 늘거나 둘 때 저도 같이 지키면 되겠죠. 맛 좋게. 차렷이 정수처럼 보여지지만 단단하게 둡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뭡니까? 안 놔도 잡혀있는 그림 같은데요. 근데 뭐 이런 것도 찝고 탄력 만들 수 있으니까 그냥 확실하게 젖혀서 뭐 많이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하게 이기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제는 진짜 안 받아도 되겠죠. 왜냐하면 한 방으로 인해서 안형을 좀 없애놨고 여기 지금 백이 넘어가 있는 형태니까 나오는 수와 붙인 수를 맛보기 하면은 전체 백도 연결이 돼 있죠, 얘랑. 그러면 이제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무탈하게 두게 되면 뭐 끝난 것 같습니다. 이 우변의 흑도 지금 잡히는 그림이라 뭐 이런 식으로 제 지켜서 느는 수도 보고 있는 거죠. 나와 끊는 수도 없애고 느는 수도 보고. 자, 이거는 뭐 이렇게 붙여서 기본살이나 마찬가지죠. 모조리 잡혔습니다. 한 80집 가까이.
하나, 둘, 셋,
자, 일단 요 정도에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이거 뭐 넘어가면 그만이죠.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거 밀어놓는 건 생략하고 가는 게 낫겠죠. 약간 미는 게 좋은 수 같진 않고 일단 집으로 손해니까. 갈 거면 차라리 그냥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밀 필요 없이. 아니면 지금 제가 만약 흑이다라고 하면은 여기 그냥 굳혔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 자리도 좋긴 좋네. 여기 가야 되나? 아, 상변 다가와서 요 교환하고 여길 막은 다음에 이걸 밀어가라. 아, 이걸 미는 건 솔직히 상상 안 가고요. 여기가 좀 현실적인 수가 아닐까 싶네요. 왜냐하면 이거 밀었다가 여기 당하면 약간 김새거든요, 느낌이. 뭐 이런 거 기분은 좋은데 만약에 여기 하면 뭐 예를 들자면 벌렸다 가정하면 이렇게 뛰어나가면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깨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런 바둑은 좀 어려우니까 운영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걸 밀고 여기를 갔다. 자, 하나 찌르고 젖혀 이었는데 여기서 이걸 생략하고 그냥 젖혀 이으면 흑이 여기를 막는 게 또 두텁거든요. 이거 막히면 약간 좀 기분이 안 좋고, 아니면 흑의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이상한가? 이쪽을 막겠다라는 건데 이거 막으면 이제 나와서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가서 다음에 막으면 지켜져 있으니까. 그리고 백이 만약에 손을 여길 밀어버리면 이제 흑이 선수를 잡아서 상변을 간다든가 뭐 이런 식의 진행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기에 없고 이거 막은 다음에 여길 계속 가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뭐 인공지능이 봤을 땐 이게 정수지만 우리가 봤을 때는 운영하기가 좀 어려운 진행이라 뭐 여러분들이 그냥 취향대로 두시면 되죠. 자, 하나 밀고 젖혀 이어서 막은 수로는 차라리 지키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끊으면 이제 빠져서 싸우는 거죠. 백도 당장 끊어서 싸울 것 같진 않고요. 왜냐하면 끊어서 싸워봐야 별로 낙이 없어요. 두 점이 괜히 도망가야 되는데 좀 약간 무거운 느낌이 좀 들어서 이렇게 하고 여기만 막아도 이러면 오히려 흑이 좀 운영하기가 좀 편하죠. 확실히. 아까는 양쪽을 뭔가 다 운영해야 된다라고 가정하면은 이제는 뭔가 여기도 단단하고 공중에 백돌 떠 있고 하변만 좀 어느 정도 이제 갖춰지면 뭐 단순하잖아요, 운영하는 건. 근데 상대가 이제 막았기 때문에 한번 이제 끊어서 응수를 물어본 거고, 이때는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게 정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걸 하나 젖혀두고 뭐 이런 거 하라고 여기서 재밌는 수가 있네. 하나 끄는 다음에 요렇게 날일자 가는 교환을 해놓고 <coughs> 차렷하면 그때 뛰어라. 재미난 행마네요 이거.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걸 잡게 되면 이제 나중에 코 붙이는 맛이 좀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고 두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거 끊고 날일자 좋았다. 이런 거 뭐 막으면서 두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바둑은 5대5네요. 저는 제가 확실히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못해도 7대3은 나온다는 그런 체감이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바둑이 5대5입니다. 요게 약간 폭이 좀 좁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지금도 역시 이거 나와 끄는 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럼 그냥 막아라. 그냥 막고 단단하게. 이러면 이제 뭐 백도, 근데 여기가 살짝 기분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별수 없다고 가정하고 걸치는 쪽으로. 여기가 약간 폭이 좀 생각보다 안 크죠. 걸치니까 요게 일단 좀 대학수였습니다. 이건 나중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거 뭐 하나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 젖혀서 단수 치는 이런 수순들. 먼저 젖히고 이렇게 붙여가는 이런 수순들. 쳐서 뭐 이런 뒷맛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당장 두는 건 좀 흑도 이상하고, 근데 이 교환을 해버리면은 아예 그런 뒷맛이 싹 다 사라져버리고, 지금은 하다못해 여기 이거 빠지는 거라도 선수가 돼야 되는데 이거 빠지는 게 또 선수가 안 됩니다. 자충이라서 단수가 안 들어가요. 그리고 그냥 찝어도 여기를 젖혀서. 그럼 한마디로 백돌이 여기 와 있으면 이 젖히는 권리를 당해야 된다는 건데, 이 상변 쪽을 흑이 집을 지을 때 아무래도 좋지 않은 결과죠. 이거는 요 돌이 있는 만큼. 여기서 만약에 갔으면 백돌이 여기 없잖아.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쪽에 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데, 지금 요 돌이 있어버리면 침투도 신경을 써야 되고 흑이 좀 이상하죠. 이런 건 뭐 함부로 붙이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도 뭐 그냥 이 붙인 수보다는 뭔가 그냥 이런 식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지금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미 막혀서 좀 이상한 것 같고, 바둑은 일단 교환하고, 아 이거 여기 놨어야 돼. 흑이 어떻게 보면 찌르고 젖혔으면 당연히 뭐 있거나 호구 칠 텐데, 이거 그냥 두니까 순간 제가 모양이 헷갈려서 이게 왜 안 보였지? 붙인 수는 근데 여기 가면 또 흑이 또 둘만하다고 하네. 이 차단한 게 좀 별로라 이겁니다. 이거네요. 너무 크게 먹으려고 했나? 이거 두면 전 뭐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흑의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막은 수가 왜냐 패착이죠. 이게. 이거 막으니까 99% 찍었잖아. 살아있는 돌을 두면 어떡합니까? 살아있잖아, 내 집으로. 6, 어? 하나, 둘, 셋, 내 집. 한 집짜리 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72수째인데 한 집짜리 나가지고 지금 반집 승부에서 지금 16집 차이로 변한 겁니다. 잡아가지고는 이제는 갈 데가 없어서 바둑이 끝나버렸죠. 이런 거 사활 조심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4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